네, 이제 레이더 센서 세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보시면은 이 에이씨티라는 값은 현재 센서가 지시하고 있는 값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약 사 점 구 미터가 되고요. 그리고 디아이에스라는 값은 이제 센서에서 그 출-, 실제로 출력되는 값을 말합니다. 지금 현재 지시하는 값이랑 출력되, 출력되고 있는 값은 동일한 것으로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엠포 값을 보시면은 지금 센서에서 감도인데 지금 하부에 이제 철편이기 때문에 센서 감도가 좋게 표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 방향키를 위로 누르게 되면은 릴레이 on off가 표시가 되고요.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이제 현재 뭐 이제 퍼센테이지, 퍼센테이지라든가 아니면 현재 현-, 센서에서 출력되어 있는 커런트 값, 그리고 레벨 값은 현재 바닥에 지시하고 있는 원료 레벨 값을 말합니다. 현재는 세팅이 되지 않기 때문에 세팅이 되어 있지 않아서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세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요 M 버튼 모드 버튼을 누르시고요. 그리고 basic set에 들어갑니다. 엔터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엠피티라는 이제 항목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그 hopper로 치면은 이제 body 값을 입력하게 됩니다. 만약에 body가 뭐 십 미터라고 하면은 십 미터를 입력하시고요. 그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면 콘 부분이 나옵니다. 이제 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만약에 콘 부분이 오 미터라고 하면은 이 아래, 아래 화살표로 커서를 이동해서 이렇게 오 미터를 맞춰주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엔터키를 누르면 다음 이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up, up damping 같은 경우에는 이제 hopper에 원료를 투입하게 되면은 이제 hopper가 차오르는 양을 말하는데, hopper가 차오르는 양을 이제 뭐 일 초당 이십, 그 영 점 영이공 미터로 할, 하면 되고, 이제 만약 속도가 빠르다면 더 빨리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은 down damping 같은 경우에는 hopper에 원료가 차 있을 때 이제 하부 쪽에 배출하게 되면은 원료가 빠지는 그 원료 속도를 이제 세팅하기 위해서 만든 항목입니다. 그리고 이제 hopper를 쓰게 되면은 전류값을 받으시려면 이제 사에서 이십 밀리미터 세팅해야 되는데, 어, 예를 들어서 사 밀리미터를 한 이 미터 지점부터 이 미터 지점을 사 밀리미터로 하고, 그 다음 이십 미터 지점을 뭐 한 십이 미터로 한다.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주면 되고요. 전류값을 게-, 그 결산할 때는 여기 C 플러스 C 마이너스로 하게 됩-, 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이제 커런트 값이라서 전류값 이용하실 때 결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릴레이 같은 경우는 현재 저희가 A 접점 두 개, B 접점 두 개가 나오는데, 이제 릴레이 스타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 구간을 지정해서 접점을 보낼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일 미터 지점부터 이 미터까지 사이에 들어오는 물체만 감지하고 싶으면은 이제 릴레이 일 번 스타트를 일 미터라고 릴레이 일 번 end 지점을 이 미터라면은 일에서 이 미터까지 일 미터 지역, 일 미터 지점에 대한 구간만 그 감지를 해서 접점을 보내게 됩니다. 총 릴레이는 두, 가, 두 개까지 쓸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서 십육 번 항목에서 다시 엔터를 누르게 되면 이제 자동으로 세이브가 됩니다.